거저씨의 이코노미스트 기사 해설입니다. 아주 오래간만이십니다. 제가 아주 그동안 너무 바빠가지고 <laughs> 시간이 나질 않아서 좀 개인적인 사정으로 이걸 못했는데요. 안 하고 있는데 사실 이제 제가 부모님 간병을 하느라고 좀 바빴거든요. 근데 안 하고 있는데 <laughs> 구독자가 자꾸 한 명씩 두 명씩 이렇게 자꾸만 생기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이구, 갑자기 <laughs> 책임감이 막 생겨가지고서는 다시 이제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오늘 얘기는요, 되게 길고 지루한 이코노미스트 기사 8월 25일자 기사입니다. 헨리 키신저가 이제 그 미국의 아프간 철수에 대해서 한마디를 했습니다. 근데 한마디 치고는 너무 길게 하셨어요. <laughs> 할아버지라 100살이 넘으신 분이라 그런지 살아있는 전설이라 그런지 예, 말씀을 아주 길게 하셨습니다. 좀 지루하지만 같이 그 아주 유명한 한 세대를 아주 그냥 세대의 획을 긋는 그런 분이 말씀하신 거니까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한번 들어가 보시죠. 그 Why America Failed in Afghanistan, 왜 도대체 아프가니스탄에서 미국이 실패했을까에 대한 헨리 키신저의 한 견해입니다. 그 아프가니스탄을 modern democracy, 어떤 현대사회, 근대사회로 바꾸는 것은 불가능했지만 아마도 creative diplomacy and force, 아주 creative, 창의적인 diplomacy and force, 창의적인 외교력과 어떤 지배력이 있었다라면 overcome terrorism, 테러리즘 극복할 수도 있지 않았을까. 여기서 중요한 거는 키워드라고 하면은요, creative diplomacy인 것 같아요. 계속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거든요. 이렇게 좀 창의적으로 이렇게 했으면 American 좀 overcome, 테러리즘을 overcome, 극복하지 않았을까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이코노미스트지의 by invitation commentary에 있는 거거든요. 이제 초청 기고란인데 이거 같은 경우는 Global Thinkers, 세계의 석학, 세계의 사상가들의 어떤 시리즈라고 할 수 있는데 뭐에 대한 시리즈냐면요. A Future of American Power, 미국 그 권력의 어떤 미래에 대해서 이제 석학들이 쭉 하는 얘기의 연재 중에 하나입니다. 그 탈레반이요. <laughs> 탈레반이 아프가니스탄을 아주 먹었습니다. 접수했습니다. Take over, 장악을 한 후로 그 미국 사람뿐만 아니라 아주 tens of thousands, 수천만 명의 그 미국 사람들뿐만 아니라 allies, 동맹국에 있는 사람들, 아니면 또 아프가니스탄인들, 이런 사람들이 완전히 그 빠져나오는데 온 그 세계의 관심이 집중이 됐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우리의 urgent priority, 실질적으로 먼저 우선 과제는 당연히 rescue다. 그죠? Rescue다.
저기 구조하는 것이다. 그렇지만 fundamental concern, 아주 그 근본적인 관심은 뭐냐 하면은 미국이 withdraw를 결정했어요. In decision, withdraw in a decision. 그런데 어떻게 결정했냐면요. Much warning or consultation with the allies or the people. 20년간 동안이나 그 미국이 들어가서 희생을 했습니다. 20년간이나 희생에 그 20년간의 희생에 관련된 동맹이라든지 거기에 있는 사람이라든지 이런 사람들과 이런 사람들한테 어떠한 warning이나 경고나 consultation, 어떠한 상의도 없이 급작스럽게 그 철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도대체 왜 이거에 대해 왜 그랬을까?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 도대체 아프가니스탄에서의 미국의 어떤 그 미국의 그 역할? Challenge가 basic challenge가 도전 과제가 왜 두 가지로 이렇게 됐을까? Full control, 완벽한 완전 통제, 전면 통제, 아니면 complete withdrawal, 완벽한 그 어떤 철수, 둘 중에 하나로 전면 통제, 그 탈레반을 전면 통제하거나 아니면 완벽한 철수, 왜 둘 중에 하나만 choice 해야 된다라고 생각이 했고 그것이 왜 대중에게 그렇게 이렇게 표현됐을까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또 들어가 보실까요? 요즘 제가 이렇게 약간 마이크를 돌려서 해봐야겠습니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 조금 좀 불편하네. <laughs> 자, 넘어가 볼까요? 어쩌면 그 기저에 있는 underlying issue, 예를 들면 그 비엔남, 베트남에서의 그 미국은 완전 실패라고 할 수 있잖아요. 비엔남이나 이라크에 이르기까지 그 여러 가지 그의 노력에 있어서 기저에 깔려 있는 문제 때문에 되게 고전을 면치 못했어요. 미국이 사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미국이 만약에 이렇게 risk their lives of the military, 어떤 군인들의 생명을 걸거나, 그죠? 군인들의 생명을 걸거나 아니면 stake its prestige, 어떤 미국의 위신을 걸거나 아니면 다른 나라를 관여시키거나 이럴 때는 이래야 된다. 그냥 할 게 아니라 이래야 된다. Combination of strategic, 전략적, 그리고 political, 정치적 objectives, 목표, 정치적 목적, 전략적 목적을 combination, 결합한 것에 근거해야만 한다. 전략적으로만 갈 것도 아니고 정치적으로만 갈 것도 아니고 이게 두 개가 합쳐져서 거기에 근거해서 이렇게 가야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략적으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전략적으로는 우리가 어떤 상황까지를 위해서 싸우느냐. 우리가 싸워서 얻어내야 될 상황은 어디까지인가. 저 완벽한까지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을 테니 우리가 싸워서 얻어내야 될 상황은 어느 정도까지 상황을 기준으로 잡을 것인가, 아니면 그리고 또 정치적으로는 당국이나 아니면 국제적으로 이렇게 싸워서 얻은 결과를 유지시킬 수 있는 통치 구조를 어떻게 규정할 것인가, 어떤 통치 구조를 가질 것인가, 이거를 생각했어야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사실은 그 military objectives, 어떤 군사적 또 군사적 목표는요, 그동안 어땠냐면 too absolute and unattainable, 너무 절대적, 지나치게 절대적이었고 unattainable, 달성 불가능했다라고 합니다. military objective가 너무나 절대적이고 달성 불가능했고 정치적인 목표는 어땠느냐? too abstract and elusive, 너무 추상적이고 정치적으로 왔다 갔다, 너무 elusive, 갈피를 잡을 수가 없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군사적인 목표와 정치적인 목표, 이것이 이렇게 연동하는데 실패했기 때문에 미국은 도대체 구체적으로 어느 정도까지 종착역이 어딘지도 모르는 그런 늪으로 이제 빠져드는 그런 분쟁 안으로 빠져드는 상황이 된 거죠. 옛날에 그 혹시 기억나세요? 그 정말 알카에다가 그 뭐죠? 그 미국 공격 큰 빌딩, 무역 빌딩, 그죠? 그 공격할 때 저도 텔레비전에서 그거 보다가 완전히 전율이 정말 일었던 때가 나거든요. 그때 그 알카에다의 공격이 있었을 때 미국에 완전히 공분을 샀잖아요. 그 당시에 얼마나 미국이 열이 받았습니까? 온 세계도 또 열이 받았죠. 그래서 어디 보니까 미국에 이제 쓴소리하는 뭐 다른 뭐 예를 들면 북한 같은 경우 <laughs> 미국에 깐죽깐죽 잘하던데 북한조차도 그때는 가만히 있었대요. 완전 열받았던 그런 상태를 감안해서 그랬는데 그 알카에다의 attack이 있었을 때 뭔지 그냥 그렇게 이제 그래서 이제 아프가니스탄에 들어가게 된 거죠. 그때 initial military campaign, 초기의 그 군사 작전은 아주 prevailed with great effectiveness, 아주 효율적으로 우세했다라고 합니다. 효과를 보이면서. 그래서 이제 탈레반이 파키스탄으로 도망가고 파키스탄 보호구역에서 간신히 살아남고 파키스탄의 그 당국의 도움으로 게릴라전도 좀 하고 막 이랬었죠. 어쨌거나 탈레반이 도망갔어요. Fleeing. 탈레반이 도망갔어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이 미국은 lost strategic focus, 전략적인 초점을 잃어버리게 됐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미국이 어떻게 확신을 했냐, convince 했냐 하면은요. 이렇게 테러리스트 그 base, 테러리스트를 재건하는 것을 못하게 하려면 이러야 되겠다. Transforming Afghanistan into a modern state with democratic institution and government. 이렇게 아프가니스탄을 constitutionally 어떤 헌법에 의해서 진행되는 그런 modern state, 어떤 근대적인 민주국가나 민주적인 기관으로 아프가니스탄을 transforming, 완전히 변화시키는 것만이 테러리스트의 그 reestablishment, 다시 그 재건을 막을 수 있다라고 이제 미국이 판단을 한 겁니다.
그때 그런데 이 헨리 키신저 이 할아버지께서는 이때 이렇게 말씀하셨답니다. 2010년에 내가 말이야 이렇게 말했어. Op-ed in response to a troop surge, 이렇게 병력을 증강시키는 부분에 관한 그런 op-ed 논평에서 이렇게 말했다라고 합니다. 미국이 전적으로 관여를 하면은 non-jihadist Afghan, 지하드가 아닌 그런 평범한 아프가니스탄인마저도 이렇게 미국에 등을 돌리게 된다. 그러니까 굳이 미국이 그렇게 전적으로 관여하면 안 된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굳이 참관하는 식의 진행 과정은 나는 반대다 라고 이제 경고를 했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써야 되느냐? 왜냐하면 아프가니스탄 같은 경우는요, never been a modern state, 근대화된 국가가 돼본 적이 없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국가라는 것이 사실은 이런 게 이런 게 있어야 된답니다. Common obligation하고 centralization of authority가 있어야 돼요. Common obligation, 어떤 연대의식, 어떤 국가라면 나는 대한민국 국민이다 라는 그런 연대의식과 중앙집권화, 권력이 중앙집권화 되어 있어야지 근대 국가잖아요. 그런데 이런 근대 국가가 아프가니스탄은 한 번도 그런 적이 없다라고 합니다. 아프간의 soil, 그 아프가니스탄의 그 토양에는 아주 그냥 많은 그 광물 자원들이 있대요. 요즘 뭐 희토류 막 이런 거, 그죠? 이런 거 있고 아주 중요한 그 광물 자원이 있다라고 합니다. 이런 아프간의 soil에는 많은 광물 자원들이 있지만 이 두 가지 common obligation하고 centralization of authority, 근대 국가를 이루는 핵심 두 가지는 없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아프가니스탄에서 근대 민주주의 국가를 세운다라는 것은 그렇게 쉽지가 않은 거죠. 아주 수십 년이 걸릴 수도 있는 이야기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아프가니스탄의 fractiousness, 어떤 그 분파 간의 분열, 아프가니스탄이 왜 그 테러리스트의 네트워크 온상이 됐냐, 그 조건이 뭐였냐라고 했을 때요. fractiousness, 어떤 분파 간의 분열, 그 다음에 inaccessibility, 접근이 불가능한 거예요. 거기 아프가니스탄 산세가 되게 험하고 막 이렇잖아요. 그죠? 그래서 접근성이 아주 용이하지 않고, 그 다음 absence of central authority, 중앙 권력이 없었던 거죠. 이런 문제들 때문에 이 아프가니스탄이 테러리스트의 온상이 되기에 딱 좋은 그런 조건을 가졌다라고 합니다. 아, 그래서 또 어디나? Although this, 그 아프가니스탄이요. 그 18세기에 사실은 독특한 국가가 됐어요. 그런데 이 그 아프가니스탄을 구성하는 이런 constituent people, 어떤 구성 사람들은요, 민족 구성원들은요, 항상 resisted centralization, 어떤 중앙 집권화에 강렬히, 그것도 fiercely, 강렬히 저항을 해왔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막 그 봉건 구조, 말하자면 봉건 구조, 봉건주의 사회, 봉건 구조 속에서 민족과 부족 단위로 완전히 그런 저항이 아주 강렬하게 진행이 됐어요. 그래서 옛날에 1839년에 British Army가 있었고, 그 다음에 소비엣이 이제 1979년에 아프가니스탄을 점령하려고 했을 때도 이런 이렇게 이제 외세가 나서서 중앙 집권화나 뭐 통합을 이루려고 하면 이런 민족들은 스스로 서로 막 사이가 안 좋아도 그때가 되면 서로 연대해서 <laughs> 아주 그냥 저항을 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1842년에 그 아주 그냥 영국군의 아주 그 비참했던 영국군의 카불 철수 사건이 있었는데요. 그때요. 그 오직 유럽인 중에 한 명만이 살아남았던 걸로 되게 유명한 거 봅니다. 이때도 그렇고, 자, 1989년에 Soviet withdrawal, 어떤 그 소련에 쉽지 않았던 아프가니스탄 철수도 어떻게 왜 그랬느냐, <laughs> 이런 temporary mobilization, 이런 민족들의 일시적인 단결 때문에 이렇게 철수를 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합니다. 큰 참패를 맞고. 그래서 이런 민족들이요, 이 clan, 어떤 씨족, 민족, tribal autonomy를 위해서라면 이런 민족들이 완전 ferocious fighter가 되는 거예요. 아주 지독한 투사들이 된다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그래서 이제 미국이 오랜 시간에 걸쳐서 이제 대게릴라전을 했잖아요. 그래서 탈레반 기지는 근본적으로 파괴를 했어요. 그런데 근본적으로 이제 탈레반 기지는 destruction, 파괴를 이뤘는데 그 아프가니스탄의 그 war-torn country, 아주 그냥 전쟁으로 갈기갈기 찢어진 이 나라는 군사력, 아주 그냥 군사력을 아주 그런 초토화된 국가의 재건을 위해서는 상당한 군사력을 부담할 수밖에 없는, 그 미국이 상당한 군사력을 부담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됐었습니다. 사실은 그런 탈레반을 이렇게 contained 할 수는 있었어도 not eliminated, 이렇게 봉쇄할 수는 있었어도 탈레반을 제거를 할 수가 없었어요. 더군다나 탈레반이 제거는 안 되고 그 대신 또 이런 생소한 국가 형태, 이런 탈레반 아프가니스탄 사람들한테 이런 생소한 unfamiliar form, 이런 생소한 국가의 형태는 political commitment, 어떤 정치적 실행력을 weaken, 약화시킬 수밖에 없었고요. 그 다음에 왜 후진국, 우리나라도 후진국이었잖아요. 후진국의 원조가 들어오면 특히 부정부패가 되게 심하잖아요. 그 독재가 있는 나라일수록 또 부정부패가 되게 심하고, 그래서 이런 가뜩이나 ripe corruption, 만연해 있는 ripe corruption, 만연해 있는 그런 부패가 더 극성을 부리게 됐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디서 들어보니까 유엔의 그 아프가니스탄 뭐 정부군 이런 사람들이 오면, 반란군 이제 정부군 있잖아요. 정부군은 이쪽 미국 쪽 이런 사람들이 오면 맨날 돈 얘기만 한다는 거예요. 돈 달라고, 우리 돈 없다고 돈 달라고 막 그런 얘기만 한다고 유엔에서 이렇게 불평불만을 한 적이 있다라고 합니다. 그만큼 이 아프가니스탄은 완전히 돈 먹는 하마, 부정부패가 아주 만연했다라고 합니다. 이제 부정부패에 뭐 당해낼 사람이 당해낼 나라가 없죠. 아, 그런데 이 아프가니스탄에 대한 그런 문제는요, 항상 어떤 controversy해요. 아주 그냥 패턴의 논쟁, 이렇게 아프가니스탄에 대한 그 논쟁의 그 패턴이 항상 똑같이 이제 돌아가고 있는데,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논쟁에서 게릴라전은 성과, progress다. 그죠? 이거는 성과. 그런데 political, 정치적인 측면은 disaster, 실패다라고 이렇게 항상 얘기가 되는데, 그것이 계속 반복된 패턴을 보이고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뭐 계속 이제 행정부도 이렇게 바뀌었잖아요. 이렇게 민주당, 공화당, 민주당, 공화당, 아니 공화당, 민주당 이런 식으로 계속 바뀌면서 계속 이제 반복하는, 이렇게 서로 이제 서로를 무력하게 만드는 그런 경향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뭐가 간과됐냐면 어떻게 이렇게 달성할 수 있는 conceivable alternative combining achievable objectives, 달성할 수 있는 그런 목표를 갖춘 가능성 있는 대안이 없었던 거예요. 대안이 없었어요. 목표, 이렇게 달성할 수 있는 대안이 있어야 되는데 너무 이제 추상적으로 큰 목표만 가지고 있었다라는 거죠. 만약에 그런 대안이 있었다면은 그 destruction, 완전히 그 탈레반을 괴멸시키는 그런 것보다는 되지도 않는데 차라리 containment, 봉쇄 쪽으로 해서 이렇게 축소될 수도 있지 않았을까? 만약에 대안이 있었다면 아프간의 리얼리티, 어떤 독특한 현실을 알아낼 수도 있지 않았을까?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프간의 그 이웃 같은 경우는요, 그 아프간의 neighbor, 그 이웃 같은 경우는 막 서로 서로 적대적이에요. 서로 적대적이기도 하고 어떨 때는 us, 우리한테, 우리라는 것은 미국한테 적대적이기도 하지만 공통적으로 이런 아프가니스탄의 테러리스트 potential에 대해서 threaten, 되게 이렇게 위협을 느끼고 있다라는 그런 공통점도 가지고 있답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좀 활용할 수도 있지 않았을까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제 주변의 나라들과 공동으로 좀 common, 공동으로 좀 시도해 볼 수 있지 않았을까라고 얘기를 하면서 India, China, Russia, Pakistan 이런 나라들은 당연히 divergent interest, 아주 그 제각각의 다른 이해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제각각의 다른 이해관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creative diplomacy, 이런 창의적인 외교가 어쩌면 common measures, 공통의 그 조치들을 끄집어낼 수도 있지 않았을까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옛날에 그래서 영국 같은 경우는요, 이렇게 할 수, 영국의 이제 strategy, 옛날에 영국이 이제 중동을 지나 인도에 이르러 이제 한 세기 동안 이제 인도에 이르러서 이제 육로를 지켜냈던 방식이 이랬대요. <clears throat> 그 영국 기지가 있는 게 아니라 상설 완전 영국 기지가 있는 게 아니라 임시 그때그때마다 임시 지역 지원군과 자국의 이익을 방위하는 상설 즉흥군으로 이렇게 이루어졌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는 계속 영구적으로 그렇게 상주하는 게 아니라 즉흥적으로 이렇게 그때그때마다 이렇게 즉시 작전에 투입할 수 있는 그런 것을 활용할 수 있지 않았을까? 영국처럼 옛날에 영국이 그 인도까지 이르는 육로를 한 세기 동안 지켜냈던 그런 방식을 썼어도 되지 않았을까라고 이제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대안은 전혀, 전혀 이런 대안에 대해서는 never explored, 전혀 생각이 안 된 거예요. 그러다 보니 20년 전에는 이런 탈레반을 extirpation, expectation 이렇게 완전히 괴멸시키겠다, 완전히 그 괴멸시키겠다라고 다짐을 20년 전에 하고 들어갔잖아요. 그런데 도널드 트럼프하고 존 바이든은 지금 탈레반과 peace negotiation을 하고 있으니 그런데다가 결국엔 완전히 뭐로 정점을 찍었느냐? Unconditional American Withdrawal. 이제 바이든 행정부에 의해서 무조건적인 철수로 완전히 이 정점을 찍은 이런 이제 상황이 됐습니다. 그런데 철수할 수밖에 없지 않느냐라고 아무리 그런다 하더라도 이렇게 abruptness, 이렇게 느닷없이 철수하거나 아니면 철수하는 과정에 얼마나 그 냉혹하게 냉정하게 이렇게 철수를 했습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 부분이 없어지지 않는다. 미국이라는 게 사실은 key component인데 이렇게 아프가니스탄에서 철수를 한다 하더라도 이런 international order, 세계 질서의 어떤 주역의 역할을 피할 수가 없는데 그리고 그 철수를 했다 하더라도 그 주역 역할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미국의 capacity와 historic value를 가지고 있다. 미국은 어떤 capacity, 어떤 용량과 어떤 그 수용력과 역사적인 어떤 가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미국은 세계 질서의 주역의 역할을 할 수밖에 없다. 그리고 이렇게 테러리즘을 how to combat, 어떻게 테러리즘과 어떻게 싸울 것인가, 테러리즘을 어떻게 제한할 것인가, 그리고 테러리즘을 어떻게 압도할 것인가 라는 것은, 이런 것은 global challenge, 세계적인 도전 과제로 남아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적절한 외교와 뭐 국제 조직 이런 거와 함께 전략적 이해관계를 통해서 반드시 테러리즘은 저지되어야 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다 했습니다. 두 페이지 남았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런 이제 패배가 뭐 이락, 비엔남이든 이런 지금의 아프가니스탄이든 이런 패배는 어떤 패배입니까? 이거 self-inflicted setback이에요. 그런 자초한 거죠. 우리가 자초한 이런, 미국이 자초한 이런 어떤 패배를, setback을 좌절을 upset 이렇게 상쇄하기 위해서 뭐 새로운 전략적인 이동을 해야 된다? 이건 이제 가까운 미래에는 불가능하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아프간 이렇게 미국이 막 이제 막 이런 식으로 여기서 실패한 것을 상쇄하기 위해서 다른 쪽에 이렇게 극적인 포석, 전략적인 이동 막 이런 걸 하면 미국이 이제 경솔하다라고 생각해서 아마 동맹국들이 다 disappointment, 실망하고 뭐 observer 이런 어떤 이렇게 말하는 평자들도 되게 혼란스럽고 아마 그럴 것이다. 그리고 적들도 아마 이렇게 되면 부추기게 되는 걸 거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이 이제 전략적 이동을 이제 가까운 미래에는 할 수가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이제 바이든 그 행정부가 administration이 early stage, 초기 단계잖아요. 바이든 행정부가 아직 시작 단계에 있는데 바이든 행정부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domestic 어떤 그 국내적 또는 international necessity, 국내적으로 필요한 필요성, 국제적인 필요성 이런 것과 함께 그 양립할 수 있는 어떤 포괄적 comprehensive strategy, 포괄적 전략을 개발해야 된다. 그 다음에 그것을 지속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져야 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democracies라는 게 그 민주주의라는 것이 사실은 그 세력 간의 갈등 속에서 evolve 이뤄내는 게 아니냐, evolve 하는 게 아니냐, 세력 간의 fraction의 갈등 속에서 민주주의 국가라는 것은 발전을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러한 그 민주주의라는 것은 그들의 어떤 화합으로 어떤 greatness, 위대함을 이뤄내는 것이다 라고 상당히 교과서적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헨리 키신저께서 이렇게 쭉 아프가니스탄에 대한 미국의 실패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지만 길게 얘기를 하셨어요. 근데 아직까지 이 사설에서는 그래서 그럼 미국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되느냐에 대한 얘기는 아직 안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언젠가 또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이렇게 헨리 키신저의 미국 파워에 대한 그런 이야기를 아프가니스탄과 연결해서 같이 이코노미스트 기사를 읽어봤습니다. 제가 그동안 너무 바빠가지고 <laughs> 이거를 못했는데요. 이렇게 또 이제 이렇게 관심 있게 봐주시는 분들이 또 계시는 것 같아서 또 이제 또 이렇게 시작을 했습니다. 저와 함께 이렇게 공부한 것이 여러분들한테 공부가 좀 많이 됐으면 좋겠고요. 저 좀 잘 모르는데, 예, 혹시 실수한 거 있으면 양해해 주시고요. 이 해석을 어디에 올려놨냐 하면요. 크리스 앤 수라는 그 저희의 네이버 블로그에 이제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네이버 블로그에 크리스 앤 수를 치면 쫙 이제 단어와 함께 단어 막 찾고 막 그랬거든요. 단어와 함께 이제 해석을 올려놨으니 한번 쭉 한번 보시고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어제 백신을 2차로 맞고 오늘 아침에 이제 출근을 했는데요. 너무 힘든 거예요. 몸이 되게 힘들고 막 이러고 있는데 주변에서 이제 막 조퇴를, 제가 이제 오전 수업을 다 끝냈기 때문에 조퇴를 해도 된다라고 자꾸만 또 위해 주셔서 견딜 수는 있었는데 조퇴를 하고 와서 한숨 푹 자고 났더니 또 기운이 또 팔팔 납니다. <laughs> 몸이 괜찮아진 것 같습니다. 요즘 특별한 이제 세상에 살고 있는데요. 여러분은 백신을 맞으셨나 모르겠습니다. <laughs> 자, 저와 함께 공부하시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에 다른 기사로 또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